그림으로 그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내 컴퓨터가 있어요. 여러분들 앉아있는, 지금 사용하시는 컴퓨터예요. 그리고 여기 네이버 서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그 정보들을 보시려면 보통 당연히 브라우저를 이용하시죠. 크게 그렸나? 브라우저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야만 웹을 이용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브라우저를 지금 딱 키잖아요. 이게 이 브라우저잖아요. 그죠? 브라우저 켜서 여기 이제 주소창에 입력을 합니다. 보통은 여기다 아이피를 입력을 해야 되거든요. 어, 근데 아이피를 일반 사람이 외우기 힘드니까 이렇게 아이피를 문자로 바꿔놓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소창에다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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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네이버 닷 컴 하면은 얘가 아이피로 바뀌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뭐 이 정도는 다 아시죠? 자, 모르시면은 그냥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 이게 내가 주소창에 치면은 네이버에 있는 곳으로 네트워크 접속을 하는구나. 그럼 네이버는 뭘 하냐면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많은 페이지들을 준비해 놓습니다. 뉴스 페이지가 될 수도 있고 웹툰 페이지가 될 수도 있고요. 메인 페이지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브라우저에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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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네이버 닷 컴 이런 주소로 보내면은 요거는 메인 페이지를 달라는 요청이에요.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서버는 이런 요청이 여러분들한테서 오면은 정확히 메인 페이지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쏩니다. 이 메인 페이지. 자, 그 메인 페이지가 뭐냐면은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페이지예요. 그래서 에이치티엠엘은 뭘로 이루어져 있냐면 아까 보셨다시피 컨트롤 U 하면 잘 안 나오니까 새로운 방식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보이시나요? div 아까 쓴 거 우리 한, 한번 확인해 봤었죠? 이런 식으로 다 태그로 돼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제가 여기 div에 여기 top search lab이라는 태그를 딱 찍으면은 영역 표시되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 태그로 여기가 그려진 겁니다. 자, 실제로 제가 여기 메일이라는 거 딱 보면 여기 보이시죠? 자, 보자. 어디 있냐? 안 나오네? 아, 여기 메일 있죠, 여기? 그죠? 이 정보가 여기서 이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제가 여기를 야후로 바꾸면 야후로 바뀌어요. 맞죠? 그러니까 정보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 자, 그 구조만 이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의 브라우저랑 네이버 서버가 이렇게 네트워크 통신을 하게 돼요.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에이치티엠엘 문서가 이렇게 넘어와요. 근데 이거 아까 제가 문서라 그랬죠? 문서가 이제 브라우저한테 도달하면은 브라우저가 그 문서를 해석해서 시각적으로, <clears throat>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할 일은 뭐냐면 여기서 파이썬 프로그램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원래 브라우저에서 주소 쳐가지고 네이버한테 요청해서 받던 거를 파이썬이 프로그램으로 브라우저인 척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네이버 서버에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메인 페이지가 브라우저한테 안 가고 파이썬으로 오겠죠, 이렇게. 어, 그럼 우리가 이제 파이썬으로 받은 이 메인 페이지를 분석을 하는 거예요. parsing을 한다고 하거든요. 내가 원하는 정보만 뽑아가는데 그때 필요한 게 이 선택자예요. 왜냐면 태그 형식으로 넘어올 거니까. 그래서 내가 원하는 정보에 접근을 할 수 있는 이 선택하는 방법만 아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정보를 꺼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해볼 거냐면, 자, 이 네이버 뉴스에서 그 뉴스, 랭킹 뉴스를 좀 빼갈 거거든요. 자, 그럼 필요한 게 뭐다? 일단 파이썬으로 브라우저인 척해서 네트워크 <clears throat> 그 요청을 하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굉장히 어려울 것 같죠? 이 requests라는 라이브러리를 쓰면 굉장히 쉽습니다. 자, 참고 사이트에 요 한번 볼, 볼게요. 영어라서 보기 힘드실 텐데 이거 읽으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거고, 자, 실습은 Colab에서 합니다. 자, 연결하시고, <clears throat> 자, 굉장히 간단하니까 따라 하시면 돼요. 자, import request 하래요. 이거 복사해서 넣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request get 하래요. 이렇게 복사하고 여기에다 뭐 넣어야 되냐면 여러분이 갖고, 갖고 오고 싶은 페이지 주소 있죠. 그걸 가져오시면 됩니다. 자, 전 네이버 뉴스 요거 가져올 건데 음, 랭킹 뉴스를 가져올 거거든요. 랭킹 뉴스가 어딨냐? 여기 랭킹 있네요. 자, 이 랭킹 딱 누르시면은 각 언론사별 랭킹 뉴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 스크랩 해가지고 내가 파일로 저장하고 싶다 이거예요.
그러려면 여기 페이지가 필요하죠? 이 페이지는 이렇게 주소 치면 나옵니다. 그죠? 이 페이지가 나온다라는 게 여러분 여기 주소를 딱 치면은 이게 네이버 서버로 가서 야, 이 사용자가 랭킹 뉴스 보내달래 라고 하면은 네이버 서버가 이 랭킹 뉴스 페이지를 여러분들 피씨로 보내줍니다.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태그 형식으로 보내줘요. 그럼 그걸 여러분들의 브라우저가 읽어서 이렇게 눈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복사해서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자, 그럼 시, 실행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게 파이썬이 이제 이렇게 라이브러리 이용해가지고 우회적으로 딱 접근한 거잖아요. 그래서 네이버나 좀 유명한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런 거를 일부러 좀 막아 놓습니다. 그래서 일단 취소할게요. 자, 그럼 방법이 없냐? 있습니다. 여기 예제 코드 제가 수업 페이지에 올려놨어요. 네 번째 거. 자, 요거를 복사하셔서 이렇게 해줄게요. 이게 뭐냐면은 이게 브라우저 정보예요. 브라우저 정보. 가짜입니다. 가짜. 브라우저, 브라우저인 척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실행이 됩니다. 복사해서 요 headers라는 변수 있죠. 그래서 headers는 headers 이렇게 넘기시면 됩니다. 자, 그럼 r이라는 변수에 결과가 담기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네이버 서버에서 얘가 이제 브라우저인 줄 알고 그 모든 관련된 정보를 여기다 줍니다. R. 뭐 response라고 되어 있죠. 다양한 정보들이 있어요, 여기에. 그 다음에 뭐 여기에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볼 거 없습니다. 여기 그 다음에 response content라는 부분을 보시면 받아온 R에서 텍스트라는 게 있어요. 텍스트. r 점 text 이렇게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뭐 정치, 경제, 사회, 생활문화, 뭐 네이버 뉴스 이렇게 나오죠. 뭔가 좀 이상하게 나오긴 해도 나오긴 나옵니다. 프린트로 하면 좀 더 예쁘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태그로 되어 있는 문서를 얻을 수 있어요. 뭐 ranking news date 일 일 전, 열세 시간 전, 전 뭘까요 이게? 좀 위로 올라가 볼게요. 대전일보 있네요. 대전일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제목이 있을 텐데 잘려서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불러올 수 있어요. 자, 근데 문제는 지금 이 r 점 텍스트는 타입이 뭐예요? 타입이 그냥 string입니다. String. 에스티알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쪼개서 뭐 가져가려면은 이 문자열 여러분들이 다 parsing해서 분석해가지고 쪼개가지고 막 해야 되거든요. 굉장히 힘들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내가 요거를 가져가고 싶다. 예를 들어서 자, 언론사 목록이라는 걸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은 이 문자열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요것만 뽑아 와야 되는데 굉장히 어려운 일이겠죠. 몇 번째 라인에 있고 몇 번째 열에 있는지를 다 계산해가지고 뭐 substring이나 이런 걸로 잘라서 가져야 되잖아요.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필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태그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를 알아서 잘 쪼개가지고 트리 형식으로 저장해서 가지고 있는 자, 그런 라이브러리가 또 있습니다. 그게 BeautifulSoup이라는 거예요. BeautifulSoup.
음,
자, 들어와 볼게요. 자, 역시 영어인데 겁먹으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요것만 보면 돼요. 사용하는 방법. 자, 얘가 일단 간단한 예제를 하나 보여주거든요. 자, 이게 뭡니까, 여러분? 에이치티엠엘이에요. 그죠? 태그로 되어 있는 문서입니다. 문서인데 문자열로 되어 있죠? 이거 복사해 볼게요, 여러분. 그래서 요 코드 하나 새로 열어가지고 요 밑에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이 그 지금 위에서 보신 r 점 text 네이버한테 받은 문서도 단순히 이런 문자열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A 태그를 이렇게 얘만 꺼내가고 싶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뭐야 자, A라는 태그를 이 문자열 안에서 막 찾아요. 그 string 문, 그 함수 이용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글자를 계속 그 길이를 센 다음에 여기까지 잘라야겠죠. 요것만 가져오려면. 이걸 여러분이 다 하셔야 되는 게 굉장히 힘든, 일, 힘든 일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요거를 대신 해준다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일단 load를 하래요. 패키지를. 새로 열게요. 됐죠? 그 다음에 요렇게 하래요. 여러분 요거 이해하면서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라는 대로 하면 돼요. 자, 이 에이치티엠엘 doc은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게 문자열 요거. 근데 BeautifulSoup이라는테 건네주고요. 야, 요거 에이치티엠엘로 쪼개줘 라는 뜻입니다. 그럼 쪼개진 결과가 이렇게 나와요. 굉장히 쉽죠? soup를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뭐 달라진 게 없어 보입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뭐 할 수 있냐면 soup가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아까 저희가 여기서 배웠던 거 있죠. select를 사용할 수 있어요. 자, 해볼게요. 제가 여기서 요 p라는 태그, p라는 태그를 가져올게요, 여러분. 근데 p 태그가 두 개죠? 요거 하나 있고, 또 요 밑에도 하나 있잖아요, 이렇게. 자, 요것만 가져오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가져오죠? 클래스가 있네요. 그래서 타이틀. 그럼 아까 클래스로 가져오는 방법 이렇게 article 태그의 클래스 이름이 에이원인 건 이렇게 가져오죠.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p인데 클래스가 title인 건 어떻게 선택한다? p title. 어, 근데 이제 요걸 어디에 넣어주냐면 이 내용을 가지고 있는 게 이 soup이라는 애잖아요. 이렇게 해서 얘한테 select라는 함수에다가 문자열로 전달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죠? 자, 근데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select는 여러 개를 가정해서 가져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 개만 가져오고 싶으면 select 말고 여기 select one이라는 걸 쓰시면 됩니다. 자, 그, 주 이해되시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일단 soup에서 연습해볼게요. 자, 타이틀 태그 요거, 요거 가져가고 싶어요, 요거. 그럼 select one. 자, 요건 타이틀은 하나밖에 없잖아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음, 태그 이름 하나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타이틀로 감싸여져 있는 요 텍스트를 가져가고 싶어요, 텍스트. 자, 그러면은 여기 점 텍스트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태그 형식으로 되어 있는 문서를 열면 얻을 수만 있으면 굉장히 쉽게 내가 원하는 정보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선택자 지식만 알고 있으면
뭐 그럼 아이디로 되어 있는.
아이디도 가져올 수 있어요.
아,
자, 여러분 여기 아이디가 여긴 없구나. 아, 여기 있네요. 자, 아까 제가 안 보여드린 건데 클래스 보세요. A 태그 요 세 개, A 태그죠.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숲 보시면은 A 태그가 총 세 개입니다. 그러면 제가 select 했을 때 이렇게 A로 하면은 이렇게 세 개가 나와요. 근데 내가 이 두 번째 것만 선택하고 싶다. 두 번째 것만. 자, 그러면 클래스로 구별해야, 구별을 해야 되는데 공교롭게 클래스도 똑같아요. 점 sister 하면은 여전히 세 개가 나오겠죠. 자, 근데 만약 여기서 요 아이디라는 거 보이시죠? 제가 아까 설명은 안 드린 건데 이게 비슷한 느낌입니다. 요 아이디가 다 제각각 다르죠. 얘 첫 번째 A는 아이디가 링크 일이고요. 두 번째 A는 아이디가 링크 이고요. 얘는 링크 삼입니다. 요걸로 구별할 수도 있어요. 대신 이제 아이디를 선택할 때는 점이 아니라 샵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거는 좀 외우셔야 돼요. A 태그 중에 아이디가 링크 이인 거 이렇게 들어갑니다.
됐죠? 자, 그리고 어차피 얘도 하나니까 select one으로 가져올 수 있다. 어, 요 레이, 레, 라시? 레이시? 라는 이름을 가져오고 싶으면은 텍스트.
아, 몰라요.
됐죠? 정보를 접근해서 꺼내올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만 더 볼게요. 여러분들이 꺼낼 수 있는 정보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장담컨대 이 두 개, 거의 이 두 개만 쓸 거예요. 하나는 텍스트고요. 태그로 감싸져 있는, 다시 태그로 감싸져 있는 요 글씨들, 여기에 중요한 유용한 정보들이 많이 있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태그에 접근한 다음에 그 안에 있는 텍스트를 꺼내갈 케이스가 굉장히 많을 거고, 그 다음 보시면 이 태그 안에 태그 안에 A라는 태그 보시면 이렇게 열리고 닫히죠. 이렇게가 한 태그예요. 보시면 태그 안에 뭐 클래스라는 것도 있고 href라는 것도 있고 아이디라는 것도 있잖아요. 요거 구별을 좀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태그가 있고요. 태그로 감싸여진 거, 요게 텍스트예요. 요게 텍스트입니다. 텍스트. 그 다음에 요게 태그 이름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에 제가 뭐 아이디는 뭐 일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 요 아이디가 뭐냐면 요 태그 꺽쇠 안에 있는 요런 값들이 있죠. 뭐뭐 이퀄 뭐뭐 되어 있는 요거를 보통 뭐라고 하냐면 속성이라고 합니다. 속성. Attribute, 속성. 여기에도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 텍스트 꺼내오는 방법이랑 요 태그 안에 있는 이 속성 있죠. 속성에 접근하는 방법 두 가지만 일단 아시면 됩니다. 많지 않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요 A 태그를 가져온 다음에 요 href의 요, 요 링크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일단 A 태그에 먼저 접근을 해야겠죠. 왜냐면 이 A 태그 안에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요 엘씨라는 A 태그를 먼저 접근을 해서 요 링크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요 에이치티티피 요, 요 값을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일단 select one a 태그 중에서 아이디가 링크 일인 거 이렇게 가져오겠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여기에서 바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를 변수에 한번 저장하신 다음에 사용을 하셔도 돼요. A 태그 점 텍스트 하면 뭐가 나온다? 엘씨라는 텍스트가 나옵니다. 됐죠? 그 다음에 A 태그에 요, 요거 가져가고 싶다 이거예요. 요거. 요 값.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자, 요, 요 태그 변수에다가 dictionary 접근하듯이 요게 키고요. 요게 value입니다.
음,
그래서 키가 href, href 하면은 value가 이렇게 나와요. 거의 이 두 개만 사용합니다. 엘씨 원하는 정보만 딱 빼갔죠. 아까 그 복잡한 정보에서. 이런 식으로 빼가시는 거예요. 자, 일단 대략의 컨셉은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좀 정리를 좀 해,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 뭐예요? 요거? 자, 요 import request는 이거는 웹 요청 라이브러리입니다. 원래 웹 요청이라는 게 브라우저의 전유물이었는데 요 라이브러리를 쓰면 파이썬도 할 수 있다 이거예요. 파이썬으로 웹 요청하는 라이브러리고요. 자, 요 header는 뭐예요? 이거는 파이썬이 브라우저의 척 하는 거예요. 자, 요건 뭐예요? 요 네이버 랭킹 뉴스죠. 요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청해서 성공적으로 요청이 전달이 되면은 이렇게 응답이 와요. 요 R이 응답입니다. 자, 그리고 응답 정보에는 많은 게 있지만 우린 텍스트만 가져가면 된다. 그래서 r 점 text 이렇게 가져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선 잠깐 끊긴 거예요. 요거는 이제 우리가 BeautifulSoup이라는 거를 한번 알아보기 위한 거죠. 자, 이건 뭐다? 에이치티엠엘 문서입니다. 근데 단순한 문자열이에요. 태그 접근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요거는 문자열입니다. 텍스트는 단순 문자열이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단순 문자열은 우리가 이렇게 원하는 태그에 접근해서 가져가는 게 힘드니까 요거를 자, 단순 문자열을 태그로 막 잘라가지고 트리 형식으로 저장을 해놓고 여러분들이 선택자를 이용해서 선택할, 그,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BeautifulSoup이에요. 됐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select는 원하는 태그를 다수 선택, select underbar one은 원하는 태그를 한 개만 선택. 됐고요. 그 다음에 태그, 태그 점 텍스트 하면은 이거는 어떤 태그가 있을 때 태그 점 여기 속성명이에요. 속성명. 이거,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태그는 여러분들이 선택한 태그고요. 바로 하는 속성명은 아까 보시다시피 태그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개의 속성 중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거, 가져가고 싶은 속성명을 입력을 하면은 속성 값이 나온다. 자, 그리고 뭐, 자, 선택, 주요 선택, 주요 선택자는 태그 이름, 클래스 이름, 아이디.